네, 5분 추명가 해설. 이번 시간에는 남자 사주에서 자식의 상황을 보는 거, 그런 주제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뭐라 그랬냐면은 양생목욕 대관왕시 다자다녀 발복인데 시간 공망 형살자는 조년 자녀 귀림한다 그랬어요. 시에서 시지를 말하는 거죠. 시에서 이 양생목욕 대관왕 목이 있어요. 12운성이죠, 그죠? 12운성으로 양지부터 생지, 욕지, 관대지, 록지, 왕지까지가 되면은 시지가 그러면은 다자다녀, 아들도 많고 딸도 많다. 그래서 발복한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뭘 기준으로 하느냐는 거예요. 12운성이 그럼 일간 기준이냐? 일간 기준이 아니에요. 자평진전에 이제 정확하게 설명이 돼 있죠. 남자에게 자식은 관살이죠. 관살에 해당하는 오행, 천간 오행이 되겠죠. 그거의 양간을 기준으로 해요. 예를 들어서 갑을 일간이다. 그러면 관살이 뭐가 돼요? 경하고 신이 되죠. 자식성이. 근데 이게 경을 기준으로 한다 이런 뜻이에요. 즉 경의 12운성을 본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무기토 일간이라면은 갑을목이 관살이 되죠. 이럴 때는 요 양간인 갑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요 갑일간이 진시에 나면은 무진시가 돼요. 근데 요거의 12운성이 갑 기준, 무 기준도 아니고 경이 기준이다 이런 뜻이에요. 경이 진을 보면 양지죠. 양지. 그 다음에 여기 붙으면 생, 욕, 대, 록, 왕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갑목일간이 진시에서부터 유시까지 이렇게 날 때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은 자식이 많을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공망 형살자는 그랬어요. 시가 공망이 되거나 형살, 형이 있으면은 이런 말이죠. 형이 얽히면은 조년 자녀 귀림한다 그랬어요. 조년 일찍이 이 자식이나 딸이 귀림한다. 이건 이제 죽는다는 뜻이죠.
이제 이 시대가 옛날에 이제 그 유아 사망률이 높을 때의 얘기죠. 지금은 이제 크게 해당이 안 되죠. 자녀에게 조금 불리하다 이런 식으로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갑술일주 같으면 뭐가 공망이에요? 신하고 유가 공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유시에 나거나 아니면 신시에 나면은 불리한 거죠. 그 다음에 을미일주 같으면은 진사가 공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진시에 나거나 사시에 나면은 자식의 운에서 불리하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일시지가 형이 돼 있죠. 이 뭐 술미형뿐만이 아니고 모든 형을 포함하는 거죠. 삼형 인사신, 그죠? 그 다음에 뭐 죽술미, 자묘형, 그 다음에 우리 자형들 있죠, 그죠? 이런 형을 전부 포함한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형의 형태를 갖추게 되면은 자녀가 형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자녀에게 변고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